나머지는 다 진화 또는 인간의 마음과 관련된 책이니까 이것을 포괄적으로 먼저 이야기하고 개별적 책 내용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화생물학, 생물학과 아주 동떨어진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분야는 잘 모르죠. 따라서 진화생물학과 관련해서 어떤 학자가 가장 뛰어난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저는 단지 독서인이기 때문에 제가 대중과학서에서 가장 성공한 책들을 주로 읽고 있고 그 성공한 책들의 저자를 제가 아는 유일한 진화생물학자입니다. 그런데 대충 살펴보니까 리차드 도킨스라든지 에드워드 윌슨은 진화생물학에서 대표적인 학자라는 것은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나 리차드 도킨스와 에드워드 윌슨이 가장 뛰어난 학자였냐라고 물어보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최상위권 학자지 가장 뛰어난 학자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대중과학서를 읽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이론이 가장 대표적이고 보편적이라고 받아들이고 책을 읽었고 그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네 권은 생각에 관한 생각, 노이즈, 바른 마음과 우리 본성의 선한 천사는 진화의 내용이 스며들어가 있는 책이지 본질적으로 진화 관련 책은 아니죠. 그러니까 약간은 별개로 놓고 먼저 이쪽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리차드 도킨스와 에드워드 윌슨 그리고 칼 짐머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포괄적으로 이야기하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전개해 볼게요. 그 중에서 이기적 유전자를 가장 대표성 삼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진화란 무엇이냐? 제 이야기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유전자라는 유기체가 있는데 이 유전자는 불멸의 삶을 살고자 합니다. 그런데 지구라는 행성에서 불멸의 삶은 그 어떤 유기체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별도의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유전자는 그 별도의 방법을 찾아냈는데 그것은 무엇냐? 유전자를 천문학적으로 복사할 수 있는 복사기가 필요합니다. 복사기기가 필요했던 것이죠. 자, 그 복사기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온갖 동물 그리고 우리 인간이 바로 유전자의 복사기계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복사기계도 영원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복사기계도 또 복사를 해야 돼요. 그러면 그 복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유전자는 불멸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사는 많이 했는데 어떤 일이 지구상에서 벌어질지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 예측할 수 없는 불안전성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더 많이 복사를 해야 돼요. 무한대의 복사를 하다 보면 그 중에 일부는 사라질 것이고 일부는 살아남아서 또 다른 복사를 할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진화라는 것이에요. 자, 이것에 대한 장대한 과정과 이론을 이 책들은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복사 기계 중에서 이 이론 등은 대부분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책을 읽다 보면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해가 가요. 그러나 단 하나의 생명체는 예외성이 발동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누구냐? 인간이에요. 진화의 몇 가지 큰 논리에 딱딱 들어맞는데 인간은 간혹 들어맞지가 않아요. 왜? 인간은 두뇌라는 별도의 장치를 개발한 것이 아니라 그 두뇌가 발달된 개체가 살아남고 살아남아서 후손을 퍼뜨렸고 더 많은 생각에 생각에 확장되다 보니까 진화의 일반성이 잘 들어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리차드 도킨스라든지 에드워드 윌슨은 혼란을 겪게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묘안을 생각하게 되는데 리차드 도킨스는 그것을 밈이라는 단어로 해결했고 에드워드 윌슨은 유전자 문화 공진화라는 단어를 발명해냈어요. 그걸로 진화의 보편성을 벗어난 예외성을 퉁쳐버렸어요. 자, 이것이 제가 이 책들을 읽고 해석한 진화의 이론입니다. 제 생각이 맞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아마추어죠. 즉 이와 같은 책들을 읽다가 제 스스로 나름대로 정립한 것입니다. 물론 책을 더 읽어가면서 이 생각은 바뀔 수도 있고 더 올바른 정보를 습득하면서 바뀔 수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대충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한 권 한 권씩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가 방금 이야기한 저 이론은 이기적 유전자에서 가장 큰 모티브를 따왔습니다. 자, 이기적 유전자는 너무나 유명한 책이죠. 인간은 유전자를 나르는 기계에 불과하다. 자, 이런 말로 가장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리차드 도킨스 특유의 작법으로 수많은 이론을 펼쳐냅니다. 물론 이것이 리차드 도킨스의 고유의 독창적인 생각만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뭐 해밀턴이라든지 더 선대의 진화생물학자의 이론을 많이 차용했다고 합니다. 제가 거기까지는 뭐 더 이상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책을 발표하고 많은 비난을 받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렇다면 인간의 삶의 목적은 의미는 없단 말인가, 나는 한낱 기계에 불과하단 말인가, 이런 편지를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종교계에서도 당연히 비난을 받았고요. 이기적 유전자는 어려운 책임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서 살포시 느껴지는, 아, 리차드 도킨스가 이런 말을 하고자 하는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고 여기지 말고 꼭 읽어봐야 할 책이다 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실제로도 그렇기 때문에 판매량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아주 수십 년 전에 출간한 과학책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꾸준히 베스트셀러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이 책의 진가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과학책은 새로운 이론이 발견되면 기존 책은 폐기가 돼야 되니까요. 자, 어쨌든 이기적 유전자는 그러하고, 자, 리차드 도킨스의 책을 저는 한 여덟 권인가 열 권인가 정도 가지고 있어요. 이 외에도 마법의 비행이라든지 만들어지신 기타 다수 책을 읽었습니다. 그러나 눈먼 시계공은 제가 읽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리차드 도킨스 책을 한꺼번에 소개하지 왜 이것만 소개하냐?
그것은 책장의 배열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책의 크기 위주로 책을 배열하기 때문에 리차드 도킨스의 다른 책들은 저 어딘가 꽂혀져 있을 것입니다. 그 칸 소개 때 그것은 별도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기적 유전자는 상당히 좋은 책이고 과학계의 고전이 되는 책이므로 꼭 읽어봐야 된다. 눈먼 시계공은 읽지 않았다. 그러나 별반 다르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어렴풋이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리차드 도킨스의 자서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일, 일 권으로 구성되었고 일 권은 젊은 시절, 이 권은 학자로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자, 리차드 도킨스의 책을 읽다가 보면 엄청나게 글을 잘 쓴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쩔 때는 특히 뭐 마법의 비행과 같은 책을 읽다가는 아니, 소설가보다 더 나은데? 이런 생각도 떠오릅니다. 차라리 소설도 한번 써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만큼 리차드 도킨스는 자신의 과학적 역량도 뛰어나지만 그 과학적 역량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작법의 능력도 뛰어납니다. 그건 부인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런 줄 알았는데 막상 자서전을 읽다 보니까 소설가는 될 수 없겠구나. 단지 과학자로서 글쓰기 능력이 뛰어난 것이지 과학적 정보가 배제된 채로 그냥 순전히 이야기를 끌어가 보라고 했을 때는 소설가의 역량에 한참 못 미치는구나. 역시 소설가는 소설가고 과학자는 과학자구나. 뭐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말인즉 리차드 도킨스의 자서전은 그의 유명한 책들에 비해서 글쓰기가 그렇게 재밌지는 않다. 그러나 리차드 도킨스라는 사람에 대해서 궁금하고 그의 어떤 저술 과정까지 그 이면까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재밌었다. 뭐 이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굳이 이 책까지 사서 읽어야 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다음 또 다른 유명한 진화생물학자, 뭐 사회생물학자라고 표현하는 게 더 어울릴지도 모르는 에드워드 윌슨입니다. 자, 에드워드 윌슨의 책은 국내에도 많이 번역되어 있어요. 통섭이라는 책으로 더 유명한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통섭은 읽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저는 인간본성에 대하여와 지구의 정복자라는 두 권의 책을 가지고 있고 두 권 모두 읽었어요. 특히나 이 에드워드 윌슨은 진화의 사회성, 집단적인 측면을 주로 연구한 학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미 등과 같은 곤충, 즉 사회성을 이룬 곤충에 대한 많은 업적을 가지고 있고 그와 관련된 책도 집필했습니다. 국내에도 번역된 걸로 알고 있어요. 따라서 그런 연구 실적이 돋보이기 때문에 이 두 권의 책에도 곤충과 관련된 이야기까지 첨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본디 곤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알고 싶은 것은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역시 인간의 본성에 관련해서 장황하게 기록합니다. 그런데 자, 인간의 본성이 무엇이냐라고 말한다면 언뜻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대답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하물며 평생에 걸쳐 인간의 본성을 연구한 사람들조차도 인간 본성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명확한 답을 내릴 수가 없나 봐요. 자, 그러한 인간의 본성에 난해함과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 에드워드 윌슨은 인간과 똑같이 번성한 사회적 집단을 형성한 생명체를 찾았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개미예요. 그리고 벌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개미를 집중적으로 다룹니다. 개미의 사회성을 보고 인간의 본성을 유추해내고자 하는 것이죠. 제가 인간 본성에 대하여서는 너무나도 어렵게 읽었고 수년 전에 읽었기 때문에 다 까먹었어요. 그러나 지구의 정복자는 읽은 지 별로 안 되기 때문에 지구의 정복자를 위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구의 정복자를 이렇게 꺼내게 되면 노란색 표지에 그림이 하나 등장합니다. 그리고 띠지에 도발적인 문구, 이기적 유전자의 시대는 끝났다, 뭐 이런 문구는 그냥 지나가세요. 이기적 유전자는 여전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 겉표지를 펼치면 역시 노란색이 등장하고, 그리고 이 겉표지를 펼치게 되면 폴 고갱의 그림이 등장합니다. 폴 고갱의 그림에 대해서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라는 문구가 쓰여져 있습니다. 폴 고갱의 그림을 토대로 우리는 무엇인가, 즉 인간은 무엇인가, 즉 인간의 본성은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인간의 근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딱 반으로 잘라서 앞부분은 인간의 어떤 유래, 그러니까 저 멀리 수백만 년 전부터 인간에 근접한 영장류부터 진화 과정을 쭉 걸쳐서 현재의 문명을 만들기까지 진화의 과정과 인간의 본성의 발달 과정을 살짝 언급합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인간과 더불어 지구를 정복한 또 다른 생명체라고 여겨지는 개미와 같은 곤충의 사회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 책에서 말하는 지구의 정복자라는 것은 누구냐? 바로 인간과 개미입니다. 왜냐? 음, 현 지구에서 생명의 총합, 그러니까 생명의 총합이라는 것은 생명의 물질의 총합, 그러니까 인간을 모두 이렇게 한 곳에 뭉치게 된다면 이 책에서 일 점 칠 세제곱킬로미터 안에 정육면체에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인간이 아주 많은 것 같지만 겨우 일 점 칠 세제곱킬로미터의 정육면체 안에 생명의 총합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반면에 현재 지구상에 있는 모든 개미의 총합을 합치면 인간과 똑같다고 합니다. 따라서 지구의 정복자는 인간과 개미라고 에드워드 윌슨은 말합니다. 그리고 개미는 인간만큼 사회적 집단 체계를 완성했다. 그래서 지구의 정복자를 이 두 생명체로 여겨지고 그 두 생명체의 이 사회성을 파악하는 것이 이 책이고, 그 다음에 책의 후반부는 인간의 본성에 관련돼서 그 기원과 작동 원리에 대해서 장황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부분이 상당히 난해하고 모호하고 너무나 포괄적이고 기타 여러 학문까지 인용하여 이야기하다 보니까 읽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처합니다.
인간 본성에 대하여서 그런 어려운 과정을 한번 겪었는데 지구의 정복자에서도 똑같이 겪었습니다. 그러나 충분히 어려움을 참아가면서 읽어볼 만한 책임은 분명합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 깃들어 있는 무언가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를 것 같은, 꺼질 것 같으면서 다시 밝아지는 그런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런 정보가 나름 쾌락이 있습니다. 읽는 대로 다 습득되는 정보보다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를 것 같은 정보, 그런 것들은 분명히 또 다른 책을 찾게 되는 그런 원동력으로 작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독서라는 것이 책을 읽었더니 다 알았다, 책을 읽고 기억하는 법, 이런 영상 많은데 전 뭐 그런 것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책을 읽고 미지의 영역, 내가 무엇을 모른다는 것을 알게 된 책, 그런 책이 오히려 더 좋은 책이 아닐까 생각되는데, 자, 이런 책들이 그런 책이죠. 일부는 알고 일부는 모르지만 모름에서 멈추지 않고 또 다른 책을 찾아나가게 하는 그런 책들, 자, 이런 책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다음은 우리 본성의 선한 천사, 바른 마음, 이 두 권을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이 진화 관련된 책을 읽다 보면 인간은 집단을 이루고 사는 생명체죠. 그러니까 절대로 한 개체로서 살아갈 수 없으므로 스스로 사회 속으로 들어가는 게 인간입니다. 과거의 역사를 다룬 영화를 볼 때 가장 형벌 중에 큰 것이 무엇이냐면 사형 또는 뭐 사지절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집단으로부터 추방입니다. 추방당한 한 개인은 어두운 숲속에 홀로 공포와 맞닥뜨려야 합니다. 그것이 가장 큰 공포가 아닐지. 그러니까 인간은 이 사회 속에서 고난의 행군을 겪지만 스스로 사회의 일원이 되려고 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어요. 역시 진화 관련 책에서 그런 점을 자세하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 개인은 이기적입니다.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쟁취하고 싶고 더 편하고 더 쾌락적인 삶을 살고자 하죠. 그 안에서 개체 하나하나를 따지다 보면 매우 이기적이에요. 부인할 수 없죠. 그런데 자신의 이기성이 사회, 집단이라는 곳에 그대로 노출된다면 집단으로부터 차별 대우를 받고 최악의 경우 추방당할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이라는 이 요상한 생명체는 개체적으로는 이기적이지만 사회적으로는 협동적이어야 해요. 그렇게 해서 가장 협동적인 집단이 경쟁에서 살아남아가지고 오늘날 우리가 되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개체로는 이기적이지만 집단으로는 협동적이고 희생적이라는 모순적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개인이 겪는 자아의 혼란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나는 이기적인데 사회에서는 비이기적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매 순간 내면에서 충돌이 벌어지는 것이죠. 저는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인간이 집단적이기 때문에 그 집단에서 어떻게 이 선한 마음, 협동심이 발현되어서 오늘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기록한 책이 이 두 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 리뷰를 보거나 뭐 책 소개에서 보면 제가 방금 한 말은 언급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두 권의 책을 읽다 보면 아, 집단으로서의 인간과 개체로서 인간 간의 그 절묘한 균형성이 사회에 어떻게 투영되고, 그래서 인간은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협동적이고 상호 희생적인 면모가 드러나면서 과거보다 덜 폭력적이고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이 책 역시 그런 비슷한 류의 책이다, 이렇게 개략적으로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두 책 모두 상당히 좋은 책이죠. 특히나 이 조너선 하이트는 바른 마음을 필두로 해서 최근에는 에스엔에스의 폐해를 다룬 어떤 책도 출간했는데 계속해서 비슷한 연장선상에 있는 책들을 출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스티븐 핑커야 워낙 유명한 책이죠. 빈 서판이라든지 그런 책으로도 이미 유명한 학자이고요. 어쨌거나 이 두 권도 좋은 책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다음은 대니얼 카너먼의 생각에 관한 생각과 노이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생각에 관한 생각을 읽었고 노이즈는 읽지 않았습니다. 워낙 생각에 관한 생각이 좋았기 때문에 노이즈는 뒤도 안 돌아보고 구입했습니다. 그러나 읽지는 않았어요. 왜 안 읽었냐? 저보다 먼저 읽은 사람이 생각에 관한 생각보다 현격하게 좋지 않은 책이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읽을 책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노이즈는 아직 단 한 페이지도 읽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책도 포괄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인간의 생각은 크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를 시스템 일이고 또 하나가 시스템 이인데, 시스템 일은 즉각적인, 즉 즉각적 생존에 필요한 영역이고, 시스템 이는 차분하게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영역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우리는 매사 시스템 이를 먼저 떠올리다 보니까 때로는 성공도 하지만 실수도 해요. 시스템 일은 과거에 아주 수렵 채집인 사회에서 필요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호랑이가 나타나면 사고의 영역이 작동하기 전에 즉각적으로 도망가야 돼요. 뜨거운 것을 손으로 만지게 되면 무조건 손을 불에서 빼내야 돼요. 이런 것들은 시스템 일에 의해서 작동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인간은 시스템 일에 의해서 즉각적인 행동을 취한 뒤 곰곰이 시스템 이로 차분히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의 영역을 넓혀갑니다. 대니얼 카너먼은 이러한 자신의 이론을 전파시키기 위해 인간을 대상으로 수많은 실험을 해서 시스템 일과 시스템 이가 어떻게 다르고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증거를 보여줬어요. 그런 실험적 이야기만 읽는데도 흥미가 넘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생각에 관한 생각을 읽게 되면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를 되돌아볼 수 있게 해주는 책입니다. 이를테면 대니얼 카너맨은 생각의 두 가지 작동 방식에 대한 최고의 권위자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 역시 시스템 일에 지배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이를테면 대니엘 카너맨도 결혼을 했기 때문에 배우자가 잔소리를 합니다. 그러면 잔소리를 듣는 즉시 즉각적으로 반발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시스템 일이 가동했기 때문이죠. 누군가가 나한테 질책이나 힐난이나 충고를 가할 때 즉각적으로 반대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즉 이렇게 이 분야에 대해서 평생을 연구한 사람조차도 시스템 일의 본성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면서 행하는 수많은 실수와 때로는 어리석은 행동 등에 대해서 후회하는 자조 섞인 감정 등을 갖는데 그것은 어쩔 수 없는 인간의 하나의 행태다. 그런 것도 생각나게 하고, 단순히 시스템 일이 있고 시스템 이가 있다 그런 것을 떠나서 이것을 진화와 관련시켜서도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역시 이 책을 통해서 리차드 도킨스나 에드워드 윌슨, 그 다음에 때로는 스티븐 핑커와 같은 여러 저작들과 연관시켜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책을 읽게 되면 이 책이 생각나고, 이 책을 읽다 보면 또 이 책이 생각나고, 독서의 영역과 그 다음에 독서의 기쁨이 막 증폭되는 것을 느낄 수 있죠. 따라서 진화 또는 인간의 마음과 관련된 책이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좋은 책이 무엇냐라고 묻는다면 이기적 유전자가 제일 좋은 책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나 가장 재미있는 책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이 생각에 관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에 관한 생각을 제가 지인들에게 반드시 추천해 드립니다. 꼭 한번 읽어보길 권고해 드린다고. 그러나 분량이 커서인지 아직까지 읽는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자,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오늘 이 모든 책들을 다 이야기한 것 같아요. 이 책장 속에 이야기하면서 오늘이 가장 말을 잘 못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들이 즉각적으로 떠오르지 않았어요. 막 쥐어짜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 혀와 머리의 사고가 뒤엉켰습니다. 오늘 한 이야기가 마음에 들지 않지만 다시 촬영할 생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다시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제 두뇌가 너무 머리가 아파요. 비록 영상이 송출되고 좋은 이야기를 못 듣더라도 그냥 이대로 내보낼 수밖에 없는 한계성이 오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저의 역량의 한계니까 어쩔 수 없겠죠. 자, 책장 속의 다섯 번째 칸은 너무나 힘겨웠네요. 그러나 다음 칸은 이번 칸보다는 별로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밑에 있는 칸들도 이보다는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고난의 칸이지만 어쨌거나 이야기를 했어요. 마치 숙제를 완성한 듯한 느낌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자, 쉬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 길을 돌아서였습니다. 책장 소개는 계속될 것입니다.